도망가세요. 도망가세요. 요 안쪽으로 쓰세요. 요 안쪽으로. 그렇지. 대통령은 여기 잘리게 했기 때문에 팽팽하게 해서 요 안쪽으로 쓰세요. 팽팽하게. 됐나요? 됐습니까? 요 앞에 괜찮습니까? 그리고 요거 높이가 선생님이 더 높은데 요 평행 맞춰야지. 요거 보이게 대한민국 국기 보이게. 팽팽하게 해야지 이게 선생님. 맞았어요. 이게 중대예요. 네.
유 대변인 좀 더 올리세요.
수평이 맞아야 돼서 그래요. 요거 가리고 평평하게
아니요, 아니요. 그건 올리고, 저 내리고.
올리라고?
내리고.
요쪽은 내리고. 됐습니까? 수평 맞았습니까?
됐어.
됐습니다. 평평하게 잡고 계세요. 대한애국당 수석대변인 임지연입니다. 발표드리겠습니다. 박근혜 대통령 불법 인신 감금 600일, 살인적인 정치 보복, 인권 유린 즉각 중단하라. 오늘 2018년 11월 20일로 박근혜 대통령께서 불법 감금 당한 지 600일이 되었습니다. 뇌물 한 푼 받지 않은 박근혜 대통령을 묵시적 청탁이라는 죄로 엮어서 대통령이기 전에 한 여성, 한 인간을 600일 되도록 인신 감금시키고 인권 유린하고 있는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입니다. 이것은 권력 찬탈이요 정치 보복입니다. 2년 전 2016년 11월 이맘때 당시 촛불 떼거리에 박근혜 대통령 하야 촛불 집회 광풍이 이 나라를 뒤덮었었습니다. 그 광풍 속에서 스스로 촛불혁명이라 자처하는 폭도들이 박근혜 대통령에게 자행한 짓은 입에 담기 어려울 정도였습니다. 박근혜 대통령 형상의 목에 오랏줄을 칭칭 동여매어 끌고 다니고 대통령의 형상에서 옷을 벗겨 모욕하고 단두대를 등장시키고 당시의 모든 주요 언론은 박근혜 대통령 하야를 촉구하는 권력 찬탈 세력에 철저하게 적극적으로 동조하였습니다. 손석희 씨가 어쩌면 태블릿 PC는 필요 없었을지도 모른다 말했던 대로 최순실 씨 것이 아닌 최순실의 태블릿 PC를 조작해서 촛불 광기를 조장한 것이 언론이었습니다.
권력 찬탈을 위해 조작된 국정농단 사건을 맡았던 박영수 특검은 피의사실 공표죄 무죄 추정의 원칙을 무시하면서 온갖 피의 사실을 언론에 흘려 박근혜 대통령을 둘러싼 온갖 가짜뉴스, 허위사실 유포에 기름을 부었습니다. 언론과 특검 모두 박근혜 대통령 죽이기에 합세한 공범이었습니다. 가짜 보수 세력인 당시 새누리당의 김무성, 유승민, 김성태 등의 탄핵 찬성 세력들은 신문 기사들로 이루어진 탄핵 소추 의결안을 권력 찬탈 세력과 함께 통과시켰습니다. 헌법재판소가 이 모든 배신과 음모로 번복된 탄핵 작전에 그들 자신 말마따나 도장을 찍어줌으로써 이 자유민주주의 법치 대한민국에서 국민 과반수로 선출된 대통령이 민중봉기, 인민민주주의 촛불혁명의 제물이 되어버렸습니다. 2016년 3월 31일 박근혜 대통령이 구속당하시고 오늘로 600일입니다. 소위 촛불혁명으로 권력을 찬탈한 세력은 박근혜 대통령의 존재가 두려워서 끊임없이 혁명을 강조하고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인권유린을 중단하지 않고 있습니다. 2017년 10월 구속이 만기되었음에도 증거인멸의 염려가 있다는 억지 사유를 뒤집어 씌워 구속을 연장해서 60대 중반이 넘는 여성 대통령에 대한 인권 유린을 계속해서 자행하고 있습니다. 2017년 10월 16일 그 온갖 고초를 겪으신 박근혜 대통령께서 단 한 번 법정에서 발언하셨습니다. 더 어렵고 힘든 과정을 겪어야 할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포기하지 않겠습니다. 저를 믿고 지지해 주시는 분들이 있고 언젠가는 반드시 진실이 밝혀질 것이라 믿기 때문입니다. 끝으로 법치의 이름을 빌린 정치보복은 저에게서 마침표가 찍어졌으면 합니다. 그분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포기하지 않겠습니다라고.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 전 과정을 대한민국 온 국민이 겪어내면서 국민들은 박근혜 대통령과 함께 대한민국 법치가 망가지다 못해 온갖 불법 세력에 의해 사망하는 지경을 목격했습니다. 이 나라의 법치는커녕 거짓과 불의가 산을 이루는 것을 지켜보며 폭발하는 분노를 누를 수 없었습니다. 이 분노는 태극기 물결, 태극기 자유애국 시민을 탄생시켰고 그 시민들은 대한애국당이란 위대한 정당을 만들어냈습니다.
법치 수호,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 결사 수호, regime change를 통한 자유통일 이룩을 목표 삼아 박근혜 대통령 구출을 갈망하는 자유애국 국민들의 정당이 대한애국당입니다. 우리 대한애국당은 가짜 거짓 보수 세력들이 현재 반문연대를 운운하며 박근혜 대통령은 지나간 일이니 덮고 가자는 그런 헛소리를 정면에서 거부합니다. 무죄한 박근혜 대통령이 감옥에 계시다는 것은 대한민국 법치가 옥에 갇혀 있다는 것입니다. 옥에 갇힌 박근혜 대통령은 진실과 정의가 무너지고 불의가 판을 치는 것의 증거입니다. 탄핵 논란, 박근혜 대통령 구출을 덮고 싶을 것입니다. 국회의원이란 배신자들, 언론, 사법부, 헌법재판소 모두 박근혜 대통령 죽이기의 공범입니다. 공동 범죄자들은 자신들의 죄를 정면에서 직시하는 것이 고통스러울 것입니다. 잊히길 바랄 뿐입니다. 그러나 결코 진실은 죽일 수 없습니다. 진실과 정의의 힘은 강력하고 셉니다. 죽이려 들면 들수록 박근혜 대통령의 진실은 결국 살아나고 승리할 것입니다. 대통령께서는 포기하지 않겠다고 하셨고 대통령께서 믿어주시는 우리 대한애국당과 태극기 애국 국민들이 그 승리를 해낼 것입니다. 박근혜 대통령을 내려놓는다는 것은 대한민국의 진실과 정의와 역사를 죽이는 짓입니다. 동지들이여, 영화의 몸으로 계신 박근혜 대통령을 구출하고 우리 조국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를 구출합시다. 우리만이 우리가 해낼 수 있습니다. 대통령님, 부디 강건하십시오. 2018년 11월 20일 대한애국당의 모든 당원, 박근혜 대통령의 구출을 갈망하는 대한민국의 모든 국민들이 올렸습니다.